연습 전에 확인해두지 않으면.
그게 다야? 아저씨 실망인걸.
마지막 그 순간까지!
기다려.
고마워.
급양급 특제 오색지예요.
고마워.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해보거라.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겠.
새롭게 가볼까나?
자유롭고
고맙습니다.
기다려.
선명하게. 엘레간테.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이건 고마워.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전장의 구호의 손길을!
조심하세요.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해보거라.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고마워. 마논 트로포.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잠시 쉬어가는 것.
피날레를.
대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가볼까나?
고마워.
감사드립니다.
있냐면
한결 편해졌어요. 뒤는 맡기도록 감사드립니다.
고마워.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한결 편해졌어요.
마논 트로포.
간다.
자유롭고 선명하게. 피날레를.
급양급 특제 오색지예요.
고마워.
이건 아프탑이니까!
자,
기다려.
고마워.
해보거라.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그 순간까지!
잠시
고맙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야.
간다.
자유롭고 선명하게.
조심하세요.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새롭게 가볼까나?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엘레간테.
급양급 특제 오색지예요.
고마워.
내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
고마워.
뒤는 맡기도록 하지.
이제부터가 진짜야. 마논 트로포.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잠 쉬어가는 것도 좋.
피날레를.
고맙습니다.
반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고마워.
이건 압수품이니까!
마지막 그 순간까지!
이제부터가 진짜야.
새롭게 가볼까나?
자유롭고 선명하게. 마논 트로포. 엘레간테. 이러면 왜 안 하는데?
아직 백 퍼센트의 실력을 보여준 게 아닌데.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적탄을 확인했습니다.
이건 꽤 아플걸?
지원 사격 개시.
호수, 지원해.
반짝반짝. 임무의 일환입니다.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고마워.
지원 사격 개시.
이렇게군요. 뾰로롱.
그럭저럭 큰일이 날지도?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명중입니다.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이 마음 지원 사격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자외선 차단도 임무의 일환입니다.
감사합니다.
저쪽이야!
피해 없습니다.
어, 이, 이렇게 되다니 내 실수 때문에 팀의 발목을
손님 배웅도
지원 사격
잡게 되다니.
정중하게.
개시.
아직 노래는 끝나지 않았어요.
탱고 다운.
저쪽이야!
지원 사격 개시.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고마워. 차단도 임무의 일환입니다.
어, 이렇게군요.
지원 사격 개시.
뾰로롱. 뭔가 틀린 건가요?
타겟을 직격 성공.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엎드려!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지원 사격 개시.
이 마음 받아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임무의
명중입니다.
어, 이렇게군요. 저쪽이야! 뾰로롱. 내 실수 때문에 팀의 발목을 잡게
지원 사격 개시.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되다니. 집중하겠습니다.
역량 부족입니다.
선생님의 적은 용서하지 않아.
부족해.
아, 아직.